짜자잔. 안녕하세요. 호수족구단 새해 오늘이 삼십 일 새해 구정 마지막 날, 여기는 경기도 김포에 위치한 서암 체육공원의 족구 전용 구장입니다. 와, 저희가 지금 여기 한 코트, 여기 중간에 코트, 네, 두 코트 목요일 야적팀하고 같이 운동을 하고 있어요. 자, 저기 보면은 네, 눈이 와서 안 녹은 채로 멋있게 전경이 되어 있어요. 여기서부터 먼저 갈까요? 자, 여기는 공격수가 최윤식 호수족구단, 네, 최윤식 공격수 오십 대인데 아주 정말 정말 어우, 운동을 좋아하십니다. 여기는 목요일 야적팀, 어, 여성분의 세터예요. 그리고 네, 짜자잔, 여기 넘어볼까요? 어우, 여기는 네, 호수족구단 이주영 공격수님. 아, 잘 받았네요. 바로 짜자잔, 인이야 인. 볼까요? 오, 잘 놓고 잘 잡았어요. 오, 나이스 나이스. 자, 목요일 야적팀 공격수. 이천이십오 년 새해 이렇게 많이들 나오셔서 운동을 하고 있고요. 자, 올해는 조금 더 타이트하게 운동을 할 예정입니다.